그리고 DC 전기, AC 전기, 그리고 알데랑 저희 트루마까지 컨트롤이 한 번에 가능해요.
샤워실에는 건식을 유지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헉, 매트리스가 너무 편한데요?
네, 이것도 좀 고급 소재의 매트리스를 사용했습니다.
오, 두께도 꽤 있어요.
네, 맞아요.
오, LED 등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800만 원 상당의 신데렐라 변기의 장점. 오늘부터 캠박스. 부가세 개소세 포함 1억 8,500만 원, 이베코 데일리 기반 항공모함급 캠핑카. 기존 국내 motorhome과 차별화된 유럽형 프리미엄급 motorhome. EMP auto leveler, 신데렐라 변기, 알데 보일러 시스템 등 최고급 옵션들이 기본으로 제공되는 캠핑카. 오늘의 캠박스 라이크오토의 글램 i790C를 리뷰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윤수입니다. 이곳은 기흥에 위치한 라이크오토 전시장입니다. 라이크오토는 수입 카라반 motorhome 판매 정비로 알려져 있는 회사입니다. 수입 부품 전문 업체이기도 하죠. 그런 라이크오토에서 수입 제품을 다뤘던 노하우로 항공모함급 캠핑카 글램 i790C를 제작하였다고 합니다. 사용하던 기존 제품에서 업그레이드하고 싶은 유럽형 고급 motorhome이 글램의 컨셉입니다. 제가 먼저 글램 i790C를 둘러봤는데 유럽 고급 motorhome에 버금가는 고퀄리티 제품이었습니다. 컨셉에 딱인 글램 i790C 지금부터 리뷰해보겠습니다. 글램 i790C의 베이스 카는 이베코 데일리입니다. 이베코 데일리는 복륜 기반의 튼튼함을 자랑하는 차입니다. 글램 i790 옆면, 보통 C클래스 캠핑카에 없는 날렵함을 가졌습니다. 디자인도 좋지만 많은 장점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 부분은 과장님께 이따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5m awning과 어닝 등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출입문 위에는 빗물받이가 있습니다. 빗물받이에 설치되어 있는 LED 등도 참 감각적입니다. 글램 i790C 가스 기반의 알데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 캠핑카입니다. 그래서 안쪽에 가스 보관함이 따로 있습니다. 가스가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안전설비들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과장님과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후방에 있는 어마어마한 크기의 수납함, 양쪽으로 개방이 됩니다. 자전거도 들어갈 수 있을 만큼의 큰 크기입니다. 수납함 바닥은 미끄럼 방지 우레탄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을 보면 전체적인 전기 설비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글램 i790C의 수납함, 내부랑도 이어지고 보일러 가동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글램 i790C의 후면입니다. 테일 램프 디자인이 유니크합니다.
상단에 설치되어 있는 후방 카메라는 라이크오토에서 자체 제작한 제품입니다. 후진 기어를 넣으면 카메라 위치가 자동으로 변경된다고 합니다. 자전거 캐리어를 원하시면 추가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수납함 옆에 외부 전기 인입구가 있습니다. 좌측 전방에 있는 작은 수납함입니다. 간단한 물건들을 보관하시기에 좋은 공간입니다. 유럽 motorhome과 비교해도 전혀 손색없는 글램 i790C의 실내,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항공모함급 캠핑카답게 정말 넓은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1열 시트부터 자세히 보겠습니다. 천연가죽 리무진 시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1열 상단에는 전면 햇기창이 있습니다. 크기가 상당히 크고 LED 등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벙커와 차체가 이어지는 부분도 한번 보세요. 플라스틱에 디자인된 문양이 정말 멋스럽습니다. 보조석을 펼쳐보았는데요. 5명이 둘러앉아 담소를 나눌 수 있는 멋진 거실 공간이 되었습니다. TV는 안쪽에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전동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TV를 손쉽게 올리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 공간 상단에는 전동 드랍 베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벙커 베드 대신 전동 드랍 베드를 선택해서 제작하셨다고 합니다. 낙하 방지 매트가 양쪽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안전합니다. 성인 한 분, 아이 한 명이 취침하기에 딱 알맞은 사이즈입니다. 글램 i790C의 주방 공간입니다. 위아래로 수납 공간이 충분합니다. 수납함 문에는 충격 방지 스토퍼가 설치가 되어 있어 문이 쾅 닫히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3구 버너와 적당한 크기의 싱크볼도 설치되어 있네요. 주방 뒤편에 전자레인지와 도메틱 냉장고가 있습니다. 3way 방식의 양문형 냉장고입니다. 주방 공간을 지나면 우측에 화장실, 좌측에 샤워실이 나옵니다. 화장실은 완전 건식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글램 i790C의 화장실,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소각형 변기인 신데렐라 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800만 원 상당의 신데렐라 변기의 장점, 과장님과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샤워실에는 건식을 유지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샤워실과 화장실 사이 상단에 트루마 아벤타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트루마 아벤타 에어컨이 알데 보일러와 연동이 되어 있어서 알데 보일러 컨트롤러에서 트루마 아벤타 에어컨을 조작하실 수도 있습니다. 글램 i790C의 침실 공간입니다. 침상 아래쪽이 외부 수납함과 연결됩니다. 침실 공간은 11자형 베드로도 이용이 가능하고 가운데 부분을 침상으로 변경해서 하나의 커다란 침대로도 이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앉아있는 자리에서 침실부터 거실까지 설치되어 있는 조명이 한눈에 보이는데요. 영상을 통해 보고 계시는 캠즈님들 어떠세요? 너무 분위기 있지 않나요? 유럽형 프리미엄급 motorhome 느낌이 물씬 나는 글램 i790C.
출고까지는 60일이 걸린다고 하는데요. 9월에는 5대 한정 출고 이벤트도 진행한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라이크오토 과장님과 함께 글램 i790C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캠박스 처음 출연해 주셨는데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라이크오토 라이크 강호과장이라고 합니다.
라이크오토 기흥에 위치해 있어서 접근성이 정말 좋은데 수입 카라반으로 유명한 회사죠?
네. 네, 맞아요. 저희가 수입 카라반 부품 판매랑 이제 카라반이 파손이 됐을 때 외형 복원하는 프로파일 리페어를 전문으로 하다가 이번에 올해부터 들어서 타버트, 크나우트사 그리고 램 기반 차량들을 카라반이랑 수입을 하면서 판매를 하면서 이번에 전시장도 오픈하고 이베코 기반의 이제 글램 i790C도 제작을 해서 판매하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글램 i790C 리뷰 시작을 해볼까요?
네.
네. 크기가 정말 큰 기함급 캠핑카예요. 크기가 정확히 어떻게 되나요?
네, 일단은 전장은 7.9m, 그리고 폭은 2.3m, 그리고 높이는 트루마 아벤타 에어컨까지 했을 때 2050mm 나옵니다.
네. 네. 외부 데칼이 이제 회색과 연두색으로 이제 되어 있어요.
네, 맞아요.
보기에 참 편하네요.
라이크 색상이 초록색이다 보니까 그거에 맞춰서 저희가 데칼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 데칼은 고객님이 요청하시면 색깔 변경도 가능하다면서요?
네, 맞아요. 고객님이 만약에 다른 색상을 원하시면은 데칼 전문 업체에 제작을 하다 보니까 고객님이 요청한 색깔에 맞춰서 부착 가능합니다.
네. 외부 소재는 어떻게 되어 있어요?
저희 기존 카라반이나 motorhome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장차나 건축용 판넬 제작 업체에 요청을 하고 외주에서 제작에 들어가는데, 저희는 이탈리아에 있는 팔로마사에 있는 판넬을 사용하는데, 큰 차이라고 하면은 원래는 기존에는 나무나 혹은 알루미늄 소재로 내부가 보강이 되는데 저희는 PVC 소재로 들어가다 보니까 판넬 자체의 무게가 굉장히 작아요.
맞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주행 중에 연비도 향상되고 단열성 또한 굉장히 우수한 판넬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외부는 GRP 소재고 내부는 PVC로 돼 있다 보니까 내부 단열이 굉장히 뛰어나요. 내부의 온도가 외부로 빠져나가는 것 또한 막아줘서 네, 단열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원체 큰 캠핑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안전을 신경 쓰실 것 같은데 보강이 잘 되어 있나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 motorhome 저희 복륜 기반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제 보시다시피 무게가 그렇게 많이 나가지 않다 보니까 이종 보통 운전자들도 운전이 가능한 캠핑카입니다.
네. 네. 전동 어닝이 기본 옵션이죠?
네, 기본 옵션이에요.
네.
보통 어닝은 4.5에서 3m가량의 어닝들이 있는데 저희 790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길이가 길다 보니까 툴레에다가 5m awning을 저희가 직접 요청을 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딱 알맞는 사이즈로 저희가 맞춰서 처음부터 제작에 들어갔습니다.
오. 네. 크기가 굉장히 큰데 펼친 모습도 보고 싶어요.
네, 이것도 전동 어닝이라서 버튼 하나만 누르시면은 충분히 어닝을 다 작동 가능합니다.
네. 와.
또 스텝도 전동으로 이제 가능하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이것도 동일하게 버튼만 누르시면은 어닝이 자동으로 들어가고 자동으로 나오는 전동 어닝, 전동 발판으로 저희가 제작을 했습니다.
네. 이곳에는 가스가 보관이 되어 있죠.
네.
안전에도 많이 신경을 쓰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제 슬라이드 아웃 가스 트레이를 사용을 해서 네, 이렇게 해서 좀 더 수월하게 가스통을 교체할 수 있게끔 저희가 제작을 했습니다.
빠지는군요. 고객님들이 가스통을 들어서 힘겹게 막 안에 넣지 않으셔도 편하게 올리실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네.
이것도 고객님들 좀 니즈를 많이 반영해서 제작을 했고, 또한 저희가 안전성 관련해서는
네. 네.
내부에서 가스가 유출됐을 때 이제 motorhome 하단으로 가스가 배출되게 시스템으로 제작을 했고, 지금 보시면은 투마 듀오 컨트롤이라는 제품을 사용을 했는데, 가스가 열린 상태에서 주행을 하게 되면은 안전에 굉장히 위험한 건데, 충격이 가해지면은 자동으로 안에 있는 구슬이 가스관을 막아버려요.
네. 네.
그래서 가스를 고객님들이 실수로 안 잠그더라도 이제
자동으로 막히는 거군요.
네, 맞아요.
네.
저희가 또 수입 카라반 부품 사업을 좀 크게 하다 보니까 이런 부품들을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부품들을 다 손쉽게 사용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네. 아, 네. 과장님, 수납 공간이 정말 큽니다.
네.
네, 양쪽에서 개방이 되고 미끄럼 방지 우레탄이 또 깔려 있어요.
네, 맞아요.
네.
고객님들이 적재를 했을 때 물건들이 이제 주행 중에 많이 미끄러지면서 충격이 가해지는데, 그거를 방지하고자 저희가 우레탄 소재로 미끄럼 방지 바닥을 설치해 줬습니다.
네. 네. 내부랑 연결이 되죠?
네, 맞아요.
네.
내부에서 열었을 때 침실이랑 이어지게끔 저희가 설계를 했어요. 저기를 오픈하게 되면은 내부 침실이랑 같이 이어지게 됩니다. 외부 수납함이.
네. 지금 좌측에 설치가 되어 있는 설비는 어떤 건가요?
레노지 DC-DC 주행 충전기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통합 인버터 3kW짜리 거, 그리고 이 하단에 보면은 매립식으로 300A짜리 배터리가 총 4개, 1200A가 설치되어 있어요.
네. 네.
그 뒤에 보시면은 RD 부동액 라인이 뒤에 외부 적재함 쪽에도 라인이 가다 보니까 겨울철에 고객님들이 물건을 적재했을 때 동파 같은 것도 방지할 수 있게끔 저희가 설비를 진행했습니다.
네. 그럼 수납함에도 난방 시스템이 이제 가동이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외부 적재함에도 네.
아, 네. 지금 전면부에 ENP auto leveler가 보이는데 기본 옵션인가요?
네, 기본 옵션인데 저희가 이제 5대 선착순 한정으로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ENP auto leveler 가격이 꽤 나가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선착순으로 5대만 한정으로 계획을 했죠.
네. 9월에 구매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또 진행되는 이벤트가 하나 더 있죠?
네, 맞아요.
네.
어라운드 view까지 포함해서 거의 1,000만 원 상당의 프로모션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국내에서 출시한 이베코 데일리 캠핑카의 외관이랑 좀 다른 느낌이 들어요.
네, 맞아요.
네.
보통의 C클래스 motorhome 같은 경우에는 앞에 벙커 베드 때문에 툭 튀어나온 좀 그런 외관이 보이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aerodynamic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공기 저항도 덜 받게끔 주행 중에, 그리고 외관적으로 봤을 때도 좀 더 날렵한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게끔 제작을 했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올라와 있죠. 네. 디자인과 주행 안정성을 확보하시기 위해서 안에 드랍 베드를 그래서 설치를 하셨군요.
네, 맞아요.
네, 드랍 베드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안으로 들어가서 넓고 쾌적한 내부를 보여드려보죠.
네.
네. 글램 i790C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네.
5인 탑승 5인 취침 캠핑카예요.
네.
네, 2열에 두 분이 앉으시고 또 이쪽에도 한 분이 앉으실 수 있고 1열에 또 두 분이 탑승하실 수 있죠.
네. 그리고 보조 시트. 네. 네.
네. 1열 보니까 시트를 교체하셨어요.
지금 보시면 천연 가죽으로 저희 교체 출고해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글램도 저희가 이탈리아 국기 색상에 맞춰서 했는데, 이베코 차량이 또 이탈리아에서 나오고, 지금 좀 이따 설명하겠지만 안에는 내부 가구들이 이탈리아 필리피사에서 포플러 나물로 해서 제작된 거라서 이탈리아를 좀 강조했습니다.
네. 맞아요. 네. 지금 이탈리아 포플러 나무로 가구가 제작이 되었군요.
네.
네. 거실 공간이 참 넓어요. 창문도 크게 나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요.
네.
네.
저희 보시면 시트도 오염 방지랑 방수 시트를 사용했는데, 기존에 고객님들이 이제 식사를 하시거나 혹은 여기서 티타임을 가질 때 커피를 쏟을 때 물티슈를 닦으면 그냥 지워지는 저희가 소재로 저희가 이제 시트를 제작했습니다.
네. 네. 이 거실 공간도 침상 변환이 가능하죠.
네, 변환 테이블 설정이 돼 있어가지고 여기도 또한 이제 침상으로 변형이 가능합니다.
네. 근데 4인 가족이 캠핑카를 이용하시면 고정 침상과 드랍 베드가 있으니까 이 거실 부분을 굳이 침상으로 변환 안 하셔도 되겠어요. 네.
네, 맞아요.
거실 벽 쪽에는 전동 TV가 설치되어 있어요.
네, 맞아요. 저희가 기존에는 TV bracket을 이용해서 노출된 TV를 설치를 하는데, 저희는 이제 보시면은 매립식으로 해가지고 고객님들이 TV 시청할 때 버튼 눌러서 올려서 이제 노출시킨 상태에서 27인치 LG 스마트 TV를 시청 가능합니다.
네. 네. 스마트 TV군요.
네.
네. 거실 상단에는 드랍 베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내려볼까요?
네.
네.
지금 보시면은 버튼 동작으로 인해서 이렇게 내려오고
와.
올릴 수가 있는데, 사이즈는 2m 1.3m 나와서 보통 어린, 네, 2인이 취침이 가능하죠.
네. 2인이? 네. 네. 아무래도 드랍 베드 아이들이 좋아하겠죠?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이 올라 취침을 하거나 아니면 위에서 이제 뒹굴 때 낙하 방지를 위해서 저희가 이제 보면 그물을 다 설치해 놨고, 그리고 취침이나 혹은 위에 누워 있을 때 아이들이 밤하늘 볼 수 있게끔 좀 개방감을 선사하려고 위에도 햇기창을 설치해 놨습니다.
네. 매트도 양쪽에 있어요. 네. 네. 햇기창이, 네. 운전석 위에도 햇기창이 있고, 드랍 베드 위에도 햇기창이 있고, 네.
네, 맞아요. 개방감을 많이 강조해 놨죠.
전자레인지와 냉장고 옆에 벽이 라운드 처리되어 있어서 아이들이 다칠 위험이 없겠어요.
네, 맞아요. 이것 또한 이탈리아 필리피사에서 포플러 나무로 해서 저희가 특수로 주문 제작한 이제 가구입니다.
네. 네.
지금 보시면 이 마감도 저희는 기존 motorhome 제작 과정을 보면은 외부 판넬을 먼저 설치하고 내부에 들어와서 가구를 제작을 하는데, 유럽식 motorhome과 유럽식 카라반들하고 동일하게 내부에 있는 가구들을 먼저 조립한 이후에 마지막에 판넬을 덮어서 좀 더 완성된 느낌의 motorhome을 제작 가능합니다.
네. 네. 그렇게 순서가 바뀌면 어떤 점이 좋은 거예요?
보통은 외부 판넬을 하고 나서 내부를 조립하게 되면은 오차가 많이 심해요. 근데 이제 내부를 먼저 조립하고 나면은 가구의 제작 과정에 있어서 스크래치 또한 굉장히 줄어들고 외부 판넬에 대한 이 이음새, 마감 또한 굉장히 잘 맞아 떨어지는 제작 공정이 되죠.
네. 네. 화장실과 샤워실은 분리가 되어 있어요. 화장실은 건식 그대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저희가 네, 이게 지금 거실하고 이제 침실하고 분리를 시켜 놓은 건데, 네, 분리형이에요.
문이 고정이 되네요? 오.
그래서 고객님들이 샤워하고 나오셨을 때 옷을 갈아입고 해야 되다 보니까 혹시 이제 가족들만 간 게 아니라 지인분과 같이 갔을 때 분리를 시켜놓고 여기서 이제 옷을 다 갈아입고 난 뒤에 나가실 수 있게끔 저희가 설계를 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다 열어놓으니까 공간이 정말 넓어요.
맞아요.
네. 과장님, 제가 화장실에서 깜짝 놀란 부분이 있는데 신데렐라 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정말 고가의 변기로 알고 있어요.
네, 맞아요.
네.
노르웨이에서 제작해준 소각형 변기인데 따로 청소가 필요가 없어요.
네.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동파 방지 때문에 화장실에 사용 못 하는데 얘는 가스로 이제 용변들을 다 태우다 보니까 겨울철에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고 또한 악취도 없어요.
네.
그래서 굉장히 완전 프리미엄 변기죠.
네. 네. 가격이 800만 원 정도 되지 않나요?
네, 맞아요. 이것도 기본 옵션이죠.
어떻게 이 고가의 변기를 기본 옵션으로 넣으실 생각을 하셨어요?
저희 글램 i790C 자체가 프리미엄 motorhome이다 보니까 기본 옵션으로 다 설치를 했습니다.
네. 네. 화장실 벽면에 알데라고 써져 있는 이제 설비가 있는데 보일러에 관련된 설비 같아요.
네, 맞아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RD 시스템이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카라반과 차별화된 시스템으로 설치되어 있어요.
네. 어떤 점이 다른 거예요? 원래 알데 자체가 좀 프리미엄급 히터잖아요.
네, 맞아요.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RD 시스템 자체가 열교환기랑 부스터를 설치함으로 인해서 기존에는 RD가 카라반 내부에서만 이제 순환을 하는데 저희는 motorhome 내에 있는 부동액을 RD 부동액과 같이 순환을 시켜서 주행 중에도 motorhome에 있는 부동액으로 내부에 있는 캐빈을 다 히팅을 해줄 수가 있어요.
네. 원래 알데 보일러는 가스로 작동이 되지 않나요?
네, 그래서 주행 중에는 사용을 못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motorhome의 특성을 살려서 지금 앞에 보시는 열교환기를 통해서 엔진에 설치되어 있는데 그 열교환기가 RD 이 부동액을 순환을 시켜버리죠.
저는 주행 중에 알데 보일러를 가동할 수 있는 캠핑카를 처음 봤어요.
네, 맞아요. 저희 글램 i790C가 아마 최초로 이거를 시도했을 거예요.
네.
부스터 기능도 있어서 열 전달도 빠르고요.
네, 맞아요. 캐빈 쪽으로 바람을 다 넣어주기 때문에요.
네. 오, 놀라운 기술인데요?
그죠, 예.
네. 이곳은 메인 침실 공간입니다. 지금은 11자형 베드로 되어 있어요.
네.
근데 프레임을 꺼내서 가운데 부분도 침상으로 만들 수 있죠.
네, 맞아요.
네. 그럼 침상으로 다 변환을 해볼까요?
네.
네.
가운데 있는 프레임을 이렇게 쭉 당기시면은 프레임이 나오고 이 위에 매트를 깔아주면은 가운데도 일체형으로 침실이 변환이 되죠.
네. 크기가 정말 큰데 정확한 크기가 어떻게 될까요?
정확하게 이 미리수로 하기보다는 2m 2m가 나와서 총 성인 남성 3명이 누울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네. 헉, 매트리스가 너무 편한데요?
네, 이것도 좀 고급 소재의 매트리스를 사용했습니다.
오, 두께도 꽤 있어요.
네, 맞아요.
침실에도 알데보일러 컨트롤러가 있어요.
네, 맞아요.
굳이 거실까지 나가지 않아도 침실 안에서 보일러 조작을 할 수 있어요.
네, 맞아요.
네.
출입구 쪽에다 설치를 해놓는데, 그러면 겨울철에 이제 침실에 누워있다가 조작을 위해서 나가야 되는데 침실에서도 충분히 조작을 할 수 있게끔 여기다 위치를 시켰어요.
맞아요. 네.
또한 거실의 출입문 쪽에는 저희 MVD, IoT 시스템이 작동이 돼 있어서 저기서 또한 알데를 조작 가능하죠.
네. IoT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으면 핸드폰으로도 다 조작이 가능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스마트 camper라고 되어 있는 어플로 들어가면 되나요?
네. 맞아요. 저희 라이크에서 그 GCT 자체 제작한 이제 시스템인데, SCM이 Smart Camp Manager의 약자이고, 저희 MVD로 인해서 지금 보시면은 핸드폰으로도 등기구, 그리고 DC 전기, AC 전기, 그리고 알데랑 저희 트루마까지 컨트롤이 한 번에 가능해요.
네. 오.
지금 보시면 이 어플을 통해서 한 번의 조작으로 등을 다 켜고 끌 수가 있고, 에어컨 그리고 히터 모두 다 한 번에 조작이 가능합니다.
오. 네. 너무 편하네요.
네.
특별히 컨트롤 패널까지 가지 않아도 다 손 안에서 조작이 가능합니다. 글램 i790C 정말 1억 8,500만 원에 걸맞는 프리미엄급 캠핑카입니다. 네, 전체적인 스펙 간략히 소개해 주세요.
네. 평수 200리터, 그리고 오수 150리터, 그리고 배터리는 1200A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캠박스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세요. AS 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네, AS 기간은 2년이고, 그리고 네, 맞아요.
오, 기네요. 네.
용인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저희 협력업체를 통해서도 지방에서도 AS가 진행이 가능합니다.
네. 추가로 영상을 통해서 남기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해주세요.
저희 글램 i790C는 기존에 있는 국내 motorhome과는 좀 차별화되게 저희가 처음부터 고뇌하고 제작에 들어간 motorhome이다 보니까 많이 차별화된 부분들이 많고, 그리고 국내식보다는 유럽식 motorhome을 좀 기준으로 제작을 해놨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실제 저희 전시장에 방문하셔서 직접 보시면은 좀 더 다른 느낌의 모습으로 motorhome을 만날 수 있으니까 저희 전시장 언제든 편하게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9월 한정 5대에만 이제 진행이 되는 선착순 이벤트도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라이크오토에서 심혈을 기울여 제작한 글램 i790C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캠박스의 윤수.
라이크 강호 과장입니다.
네, 감사합니다.